안녕하세요.
아, 안에 들어갔네. 잠깐만 이거 빼고. 내가 안고 왔네. 자, 형아 뭐 하는지 보자.
코가 빨개졌네. 좋아. 쪼이야, 혹시 여기 가운데로 딱 가볼까? 그렇지. 다 보면서 할 거야? 쪼이는 미용실 많이 와서 이거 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한다.
아, 베베핑.
안 되겠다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안 되겠다. 그러면은 아빠처럼 해야 되는데?
짧게 쓰면 돼. 아니야, 아니야, 좋아.
할 수 있는 거야.
이거 봐봐. 우와, 우와.
유라, 손만 빼볼까? 이게 할아버지네?
할아버지인데.
그렇지. 이걸 아니 거울을 보면 알 것 같아. 떨어지고 있네? 아니야, 아니야.
이거 저 누구야?
아, 이거 다리 힘했어.
아, 유라 괜찮아, 이거.
어, 유라, 어때?
형아 봐. 형 안 신나는데?
아, 형은 지금 뭐 하고 있어? 이렇게 잘하는데?
우와, 이거 봐봐.
어머,
아헤이.
그렇지. 깜짝. 응. 자. 잠깐만. 어, 괜찮아. 다 됐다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안 되겠다.
유라.
됐다.
우와, 예뻐졌네.
깜소리 같네.
뭐 할 거야? 이거는 포도맛 오렌지?
아따.
오렌지 할 거야?
유리도 한 개만 가가지고.
유리 해볼까? 유리도 원래 잘했으니까 하나 할까?
이것도 먹을 거야?
어, 쪼야.
먹을 거야?
이거 할 거예요.
쪼야.
저기야 위에도 봐.
쪼야.
이거 할까 하나?
응, 이따 집에 가서 유리 점심 잘 먹.
유라.
저희 엄마랑 갔다 와. 이따 만나.